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수원 당수지구 상가 분양 3편 성산타워 분양입니다. 성산타워는 사거리 코너에 건축 중이며 당수지구 메인도로 두 군데와 접해 있습니다. 이 도로는 호매실에서 과천봉담 도시고속도로와 이어져서 통행량이 많으며, 이 도로는 아직 개통 전인데 추후 당수 구도심에서 상업지역 오른쪽 지식산업센터 단지를 지나 호매실역 홈플러스와 연결됩니다. 성산타워는 1단지, 4단지 아파트와 횡단보도로 연결되어 있고 5단지 아파트 주출입구에서 단지 내 상가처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사거리 건너편 4단지 아파트에서 바라본 건물 조감도입니다. 성산타워 지번은 당수지구 일반 상업용지 C3-1 블럭이며 대지면적이 650평이 넘고 지하 3층에 지상 10층, 연면적이 5,400평이 넘는 규모가 매우 큰 상가 건물입니다. 엘리베이터는 4대 설치되며 주차 141대로 상업지역에서 가장 많은 주차 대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하 공사 중이며 내년 10월 이전에 준공 예정입니다. 성산타워 1층입니다. 107호부터 111호까지 기업형 슈퍼마켓과 입점 협의 중인데 곧 성사될 것으로 보입니다. 코너 113호는 실수요자 대상으로 분양하고 있으며 114호, 115호는 약국 독점입니다. 117호부터 122호는 커피숍 프랜차이즈와 협의 중입니다. 123호와 124호는 편의점 독점 호실입니다. 2층 201호부터 208호까지는 프랜차이즈 매장과 협의 중입니다. 3층에서 6층은 병의원층입니다. 당수지구 전체 13,000 배후세대면 안과, 소아청소년과, 이비인후과, 내과, 피부과, 정형외과, 치과, 한의원 등 진료 과목이 입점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 중 메이저 진료 과목인 이비인후과가 성산타워에 입점 확정되었습니다. 5층과 6층은 대규모로 움직이는 병의원이 있어서 한 개 층 단위로만 분양하고 있습니다. 7층과 8층은 영어, 수학, 과학, 논술, 음악, 태권도장, 입시학원 등 학원 관련 업으로 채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9층은 층고 4.5m로 스크린골프, 피트니스 등 운동시설입니다. 10층은 층고 6m로 전체 키즈카페로 추진 중입니다. 성산타워 1층은 순수자본율 5%를 기준으로 2층 이상은 6%를 기준으로 임대를 맞추고 있습니다. 분양대금 납부 조건입니다. 계약금 10%와 1차 중도금 10%는 잔압이고 나머지 중도금은 무이자 대출입니다. 성산타워 시행사는 신한자산신탁, 시행위탁사는 주식회사 덕산, 시공사는 성산종합건설, 자금관리는 수협은행에서 합니다. 성산타워 관련 문의는 위 연락처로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